이어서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의 활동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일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가 빗물받이 주변 환경을 정비하며 활동을 개시했는데요. 어떤 캠페인들이 있었는지 그 현장에 마포티비가 동행했습니다. 지난 오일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가 지역 내 빗물받이 환경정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여섯 개 동 자원봉사 캠프 활동가와 주민으로 구성된 칠십여 명의 안전지킴이가 참여해 폭우와 태풍에 대비한 빗물받이 환경정비 캠페인을 벌이며 성산동 일대의 빗물받이 주변을 청소했습니다. 또 소각제로 가게를 체험하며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마포구 조직 중에서 제일 으뜸되는 조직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 가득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마포구의 안전을 위해 다방면에서 힘써주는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의 활동을 기대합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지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